양심상 본인이 생각하는 똥총 치킨시. 어우도 똥총이고 베릴도 똥총이고 에미사도 똥총이긴 한데 한번 여쭤볼게요. 한 개만 써야 되나요?
그게 가능.
그러면 진짜 양심 있게 하겠습니다. 미라마잖아. 미라마 맵에서 나오는 개똥총 일단 윈체 1등이에요. 이거 아니라고 하면 진짜 내가 양심 없는 사람이야. 그리고 여기서 진짜 내가 욕심부리면 뮤턴트라고 했을 텐데 제가 볼 때 소드오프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뮤턴트 윈체보다는 소드오프 윈체 쓰는 게 정말 제가 양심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? 아, 나 잠시만 너무 양심 있었나? 양심 좀 없어도 되는데 왜 하필 지금? <laughs> 아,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. 지금 안 가면 경박사를 할 것 같거든요. 일로 가야 되네. 아, 저는 이제 건물 같은 데 먹어야 되거든요. 어? 차가 내 들어왔는데? 차 들어오네. 어디 갔네? 일로 갔네? 쏘는데 계속? 어? 뭐야? 앞에 사람? 아씨. 아, 윈체라도 있었으면! 아씨! 돌아서 내려오죠? 본 거 같은데? 둘이 안 싸우나? 둘이 싸워주는 게 저한테 베스트거든요? 사운드 났어요 방금 앞에 살짝. 왼쪽에 사운드? 들리죠? 아! 안 맞았어! 아, 섬광이 넘어갔구나. 아, 이거 내가 좀 늦었어. 아. 뭐야, 모건이! 성공 못했는데 왜 성공해주셨어요, 모건이? 나처럼 약간 착하신 분. 오! 레전드! 와, 윈체 아예 안 나왔었거든요? 소드 오프, 어? 완성. 어? 뭐야? 30만 치즈야? 잠시만, 나 진짜 너무 긴장돼, 잠시만. 어? 아, 미치겠다, 잠시만! 아씨, 뭔가 아쉽네, 계속. 이 안에 있을 것 같은데, 뭔가?
뭐야 이거? 어떻게 맞추는 거였더라? 기억이 안 나네? 이거 <laughs> 이쪽 어떻게 쏘는 거였지? <laughs> 잠시만. 내가 잘못 쐈나 방금? 사람 보이죠 여러분 안에? 안에 사람 보셨어요 여러분? 나 주황색 뚝배기 봤거든? 아, 안 들어갔다. 아씨. 어? 수류탄 던졌나 방금? 맞네. 와 뭐야. 어어. 아 위에서 본다. 위에서 본다. 한 명 위치만 딱 알면. 여기 있네. 뭐해? 너 양각 맞겠는데? 거기 있다가? 쟤 일부러 안 쏘는 거야 지금 나 때문에. 1대1. 아 보였어? 야 너무 아쉽다. 와 발 보였나봐. 피 채우지 말걸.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했는데. 아 뭐야.
뭐야 이거 무슨 상황이야 방금. 날 그냥 지나갔다가 왜 연막 펴지니까 써. 서운하게. 와, 수면님, 마미님 합쳐서 와 이게 얼마야. 아, 나 이대로 방종 못해. 나 방금 성공할 수 있는 맛을 살짝 봤어.
라고 말했지만 엄청난 미션 난이도에 대장은 실패를 거듭하게 되는데.
어? 설마 이 앞 한평집에서 총이 나와가지고 나를 탕탕 쏴가지고. 총 나왔어, 총 나왔어, 총 나왔어, 총 나왔어, 총 나왔어, 총 나왔어, 총 나왔어! 고수는 피하지 않지. <laughs> 하수? 앞으로 갔겠지만 고수는 피하지 않지. 어? 근데 진짜 에미사구라서 다행이었다. 근데 <laughs> 진짜 에미사구라서 다행이다 이거. 오, 미쳐. 오, 나이스. 이거 총 두 개가 다 안 나올 때가 많았거든요. 어? 타자! 아벼! Sawed-off 쫄지 않지. 오, 다행이다. 오씨, 사람이 있었네. 오, 오? 뭐야? 저기 연막은 또 뭐야? 어? 맞짱 뜨시? 네가 감히 sawed-off한테 어? 윈체 연습하기 딱 좋은 샌드백인데 저거? 오, 뭐야? 어? 어? 연습이 필요한가요, 여러분? 아, 인생은 실전이지. 예. 사실 알고 보면 똥총이 아니었던 거 아니야? 사실 굉장히 좋은 총인데 우리가 오해를 하고 있었던 거지. 와, 근데 드라구노프였었어가지고 쟤 만약에 첫 발에 내 머리 맞췄으면 나 죽었겠는데? 와, 잠시만. 야, 이 자기장에 내가 sawed-off로 뭘 할 수 있어? 안 돼. 산마르틴은 안 돼. 저게 내반데? 사람 있어요? 저를 본 것 같아요? 저를 쏠려는 것 같아요? 한 대? 두 대? 야, 세 대 때려야 죽어. 이딴 게 총? 와, 씨! 세 대 때려야 죽어! 와, 왜 이렇게 많이 사는 거야? 얘들아, 이제 4페이지인데 34명 말이 되냐, 이게? 어? 죄송한데 이거 제가 욕심내도 되나요? 이 총 들고? 욕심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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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심내. 고라니 발견. 한 대? 두 대? 세 대! 와! 야! 또 세 대 때려 죽였어. 와! 야, 이 정도면 노력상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정말 또 발견. 방 뭐야 이게?
와, 잘못하면 죽는다 이거. 잠시만. 아우, 미라마 개똥맵 살았다. 와, 죽는 줄 알았네 씨. 와, 숨도 못 쉬었어 방금. 와. 아까 제 머리 맞추네. 이제 이쯤 왔지 않았을까요? 이제 뛰어왔으면 안 죽고. 다음. 다음. 씨, 아이 개똥맵 너무 뚫려있어. 어? 머리 없어. 어! 수류탄 던지겠다. 바로 런. 와! 와, 개잘해. 뭐야? <laughs> 뭔데 이거? 이걸 왜 다 죽이고 있는데 이거? 나 왜 잘함? 어? 뭐 어디? 어? 아, 아깝다. 정면이에요. 아, 피구공이라 소리가 안 들렸어요. 이야, 에임 그냥 정확하네. 와. 서로 당황함. 와, 겁나 약하네, sawed-off. 하지만 여기서 바로 점프. 이야, 역시 샷건은 자신감이지. 아, 이 친구 겁나 어이없었을 거야. 와, 잘 쏴. 그리고 여기. 이때는 좀 약간 제가 자리가 유리했어요. 통? 통? <laughs> 겁나 기분 나쁘게 죽었는데 이거? 나이스. 잘했다는 뜻. 아, 이때 더 뒤에도 있었구나 이 친구. 이 친구 스킨 봐. 야, 데미지 봐라. 진짜 이게 말이 되냐 이게. 오, 잘하는 친구였거든요? 안 되죠? 마지막 머리 때렸네? 어? 이 친구한테는 제가 천국을 보여줬죠? 천국 선물?
바로 한방 뿅. 정빙? 완전 정빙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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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, 이 친구 나 지나가는데 머리 깠어. 나 이거 삼뚝 아니었으면 죽었어요, 여러분. 이거 리드로 머리를 깠어. 자, 이제 맞대응 수류탄 날아가죠? 나 수류탄 많았거든. 반피. 앞으로 붙었지만 바로 와, 아 진짜 잘했는데 씨. 아,
그렇게 아쉽게 미션에 실패한 뒤 바로 재도전을 하게 되지만 이번엔 윈체스터가 나오지 않는 억까를 당하게 되는데,
저랑 sawed-off 한 자루로 가야겠는데요? 와, 놀라운 건 여러분, 지금 sawed-off도 내가 들고 있는 한 자루만 본 거 알아요, 여러분? 내가 본 거 한 자루 외에는 코빼기도 안 보임. 이번 판은 여러분 sawed-off 한 자루입니다. 일단 등지는 좀 든든하긴 해요 지금. 뭐고 이건? 방탄차 빨리 내려올라나? 잠시만. 잠시만, 나 이거 한 가닥 희망 걸어볼만하지 않아? 던져. 오, 뭐야, 개고수야, 뭐야. 나 수류탄 면역이야 이거. 뒤에서 보고 있네. 조졌죠? 오, 근데 개 잘 쏜다. 무슨 뭐 머리만 때려. 어디야? 너 많이 까분다? 너 어디냐? 수류탄까지 던졌어? 안 되겠다. 멸망정부. 수류탄이야? 던져. 방탄차 수류탄 면역. 아, 잠시만. 이 상황에 차가 없다고?
한평집. 아, 왼쪽으로 다 있네. 이쪽 각 하나랑 저기 돌 하나 빠졌고. 얘 아마 내 쪽으로 올 것 같은데? 경박사 하나. 어? 이러면 얘가 경박사 했다. 아, 나 저기 그대로 있네? 어? 옆에 차 소리 다른 애네? 와! <laughs> 야! 위치 안 나와가지고 이거를 똥꼬쇼로 우승하네. 와! 자, 여러분, 미라마 똥총 써가지고 우승하기. 와, 드디어 우승합니다. 와! 3등도 하고 2등도 하고, 와, 우여곡절이 많았었는데. 야, 그래도 우승하네요. 어렵긴 어려웠었는데 재밌었다. 이 친구 짜증났을 거야. 방탄차 계속 알짱알짱거려가지고. 오, 이거를 머리 맞췄어. 잠시 점프했는데. 점프샷 하라고 점프 뛰었다 머리 맞았거든요, 제가. 이 다음에도 머리를 맞아요, 제가. 자, 피 채우게 안 만들죠, 제가. 피 못 채우게 하죠, 계속. 미치겠지. <laughs> 휴. 야, 얘 진짜 짜증났겠다. 얘 아까 스르륵 쏘던 애죠. 아, 내 방탄차. 터질 때 마음이 얼마나 안 좋던지. 어우, 야, 샷 진짜 잘 넣었다. 첫 방에 딸피였네. 섬광을 하나도 안 맞았었네요. 넘어갔었네. 이야, 잘 쐈다, 잘 쐈다. 마지막. 이 친구가 멀리 있는 애를 잡았네, 그러면. 저도 좀 늦게 작업해가지고 긴박한 상황이었는데 일단 수류탄부터 보자, 여러분. 어떻게 맞았는지. 아, 맞으면서 수류탄 맞았고, 여기서. 아, 얘도 정삥 맞았네, 얘도. 혹시나 해서 바로 삥 던졌거든요, 이때. 와. 근데 이거 나도 삥 맞지 않았나? 이거 내가 삥을 왜 맞았지, 이거? 이때? 이거 제가 삥 맞은 거는 버그인 것 같아요. 다시 볼게요. 확실하게 보자. 버그인지 아닌지.
내가 삥 맞은 거는 완전 버그네. 완전 버그. 저한테 안 보이는 아랫각에서 터졌는데 이 친구는 완전 정핑이었죠. 와. <laughs> 자, 여러분 이렇게 미라마 똥총 sawed-off와 윈체만 쓰고 우승하기. 마지막은 윈체 없이 sawed-off만 쓰고 우승하네요.